안녕하세요, 오유예요. 오늘은 에센스랑 수분크림 만들면서 아데노신 이야기도 함께 해볼게요. 화장품을 만들기 전에 항상 용기들은 소독용 에탄올로 소독 후 건조해요. 에센스와 수분크림은 사실 계량하여 섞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만드는 방법보다도 재료 이야기 좀 해볼게요. 아데노신은 주름 개선 화장품 성분이에요. 아데노신은 대표적 주름 개선 성분인 비타민 A보다 안정성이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요즘 아주 핫하다고 해서 관심이 갔고 효과가 아주 드라마틱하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저는 주름 개선 기능성 성분을 하나씩은 가지고 있으면서 화장품에 넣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지에프, 에프지에프를 다 쓰고 재료 주문할 때 장바구니에 담았어요. 평상시와 비슷한 재료와 비율로 에센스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알로에 겔은 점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수상이지만 오일 성분을 넣었을 때 분산을 시켜줘요. 그래서 따로 유화제 성분이 필요 없고 가열 없이 화장품을 만들기 좋은 재료예요. 제가 에센스 수분크림을 좋아하는 이유는 저는 유화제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천연 로션이나 크림을 썼을 때 큰 여드름이 나는 정도는 아니지만 모공이 막혔어요. 매끈한 결이 생기는 게 아니라 로션이나 크림은 피부를 오돌도돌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유화제가 없는 에센스나 수분크림 제형을 좋아해요. 반대로 생각해서 막는다는 것은 막을 형성해서 수분이 증발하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도 해요. 제가 몸에 겨울철만 되면 심한 가려움과 건조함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바디크림을 만드는데 유화제에다가 세틸알콜까지 넣어서 만들었더니 몸은 보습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 원래 시월 정도 되면 벌써 몸을 긁기 시작해서 올해는 가을부터 일찍 발라주었어요. 십이월 정도면 자다가도 긁고 난리가 날 지경인데 올해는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성분이 어떤 제품이 무조건 좋다기보다 내 피부를 알아서 맞춰 사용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내 피부와 맞지 않으면 소용이 없으니까요. 이 아데노신 에센스의 성분들은 대부분 다 제가 사용하던 성분들이에요. 보통 화장품을 바꿨을 때 다음 날은 변화가 없는데 저는 이틀째에 피부결에 다 나타나더라고요. 이 레시피는 아까와 거의 같은 레시피인데 또 못 쓰게 될까봐 양을 줄여서 만들었어요. 아데노신을 뺐고 아세틸 헥사펩타이드도 처음 써봤던 성분이라서 여기에는 넣어봤어요. 아데노신 앰플을 썼을 땐 피부 홍조가 생기면서 따가움이 있었어요. 사용 횟수를 줄이면 그나마 괜찮은데 연속해서 하루 두 번 정도 사용하고 나면 피부가 따갑더라고요. 수분크림은 계속 사용해도 괜찮았으니 아세틸 헥사펩타이드는 저와 잘 맞는 성분인 것 같아요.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지만 현재는 아데노신이 맞지 않은 걸로 추측하고 있어요. 아니면 이 퍼센트짜리라 용매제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부작용은 아무리 찾아도 거의 없다고 나오던데 제 피부가 예민하긴 한가 봐요. 저는 지금도 수만 가지 이유로 피부가 좋았다 안 좋았다를 반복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더 안정되는 날까지 열심히 찾아보려고요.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